혁 선수입니다. 어, 두 선수가 느낌이 비슷한데요.
어, 이건 조금
아, 선수입니다. 자, 전광인 선수는 자, 이제 어, 엠스타.
하반기를 위해서.
어, 엠스타 신영석.
아, 어, 뭐 해보겠다고?
자, 지스타 김민구요.
이건 뭔가요?
엠스타 최민호 선수입니다. 야, 이건 뭔가요? 지금 샤이니 루시퍼, 아, 창피합니다.
아, 아,
아, 클라딜 선타 한선수 선수입니다.
아, 식사.
라고 할 선수가 아니잖아요.
그럼요.
효주 좋아합니다.
그래도 아빠, 어, 아빠 나오니까 좋아하네.
네, 그래도 효준은 좋아하네.
아,
세터인데 공격수 출신이거든요. 근데 어제 경기에서 허수봉 선수가 세...
어, 어,
다섯 시즌인데 다섯 번 땄고요. 자, 이크바이리 선수입니다. 어, 네, 이크바이리.
오, 이런 춤을.
어, 네, 막 정민수는 세리머니 좀 기대해봐도 돼요. 네,
그렇죠.
아,
어, 석 선수입니다. 어, 곽승석 이 정도면 지금 거의 열심히 온몸을 불사지른 거예요.
아, 최선을 다한 거예요.
네, 우리 서하주와 있고 지스타 임성진 선수입니다.
네. 아,
야, 네,
저 보세요.
네.
아, 네.
이거 봐요. 아이들 데리고 관람하러 온 사람 같아요. 그냥.
그리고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여자아이는 정민수 선수의 딸이 아니, 시은이랑 같이 앉아있고 효주랑 지금 이제 현준이에요.
<laughs> 오늘 그렇죠. 효주 현준이가 같이 있고 춤이라고
아빠 옆에는 잘 안 가요. 네, 도로공사.
네.
아까 이소영 선수가 나오면서 했죠.
아, 이렇게 때렸어야지. 아빠 이렇게 때렸어야지.
네, 아빠 이렇게 했어야지 그거예요.
이게 뭔가요?
맞아요.
일 총점도 이십오 대 이십오로 똑같아졌습니다. 자, 저희는 있고, 아, 우리 최이준 어린이의 장난감을 망가뜨렸군요.
네, 지금 울어요, 울어요.
아유, 울어요. 우리 이준이는 또 약간 또 그, 아, 희원이가 지금 보고 있는데 아빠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네.
엠세대라고 꼽기에는 좀 나이 많은 선수들이 많이, 많아서 그런지.
그러게요.
예.
처럼 하네요.
네.
예. 어.
아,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겨요.
아, 네.
자, 김연경 선수가 뭐고 이제 내가 나가겠다.
나, 내가 원샷 받을 거야.
네.
<laughs>
포를 빠르게 아빠처럼 빠르게 미끄러지면서 육 포 득템.
이거 똑같은 거 할 거예요.
야.
야, 볼만하네요, 이거.
<laughs> 야, 근데 춤이 다 달라요. 비슷한 것 같은데 춤이 다 다릅니다.
이게 M과 G의 차이예요.
네.
<laughs>
나경복 선수 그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지, 어택 라인을 대놓고 밟았어요. 자, 또 준비.
이 후위 공격을 많이 안 때려봐가지고 어, 벗어났습니다.
자.
이제 나가 많이 참았네요.
사실 제가 작년 올스타전에
네,
야, 레오가 서브를 넣나요?
네, 김연경 선수랑 교체가 됐습니다.
어, 아, 서브요?
오! 야, 강소희. 자, 못, 어! 자, 이다현. 자, 이번엔 이크바이리가 서브로 들어옵니다.
네.
참고로 어제 예선에서 이크바이리가 백십팔 킬로미터의 서브를 넣었습니다.
자, 조심해야 돼요.
다 김혜란 뒤로 빠졌어요.
아, 야!
김혜란!
레오! 레오의 강서브 속공으로.
아, 멋있는 거 나왔네요.
야, 엠스타가 진지하게 하니까 지금 지스타 선수들 하세요. 아야,
아, 보고 싶지 않아요.
아, 이걸 또 뒤에 안 볼 겁니다. 퀵 오픈 막혔어요. 자, 살렸죠? 이크바이리 레오 뱅글 돌아서 받았습니다. 점프 토스 백어택.
야, 진심인데요.
네.
짧게 넘어지면서 받아냈고요. 한성정 강타.
어, 따라가야죠. 어, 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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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
어, 권민지, 권민지, 권민지.
살았어요, 살았어.
자, 다시 갑니다. 속공으로.
신영석 선수의 춤이 좀 이상해서.
<laughs> 할, 할 말은 없어요.
네.
경고예요. 이런 춤은 경고예요.
아. 비디오 판독 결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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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수위 수위 조절 실패.
아니, 십구 금이에요, 십구 금 안 돼요, 이거.
그래서 비디오 판독 결과 춤이
어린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반칙으로 하겠습니다.
그럼요.
어, 서브 득점.
서브
공은 가져도 돼요.
너, 너 가서 사과 안 해?
이거 봐요. 가서 사과하고 오라고 지금 얘기하고.
아, 그런
네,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옵니다.
스파이크. 자, 육 대 육 동점 상황이고 문성민 강타. 엠스타가 칠 대 육. 어, 문성민 선수만 하네요. <laughs>
인터뷰를 꼭 제가 하지 않아도 되고 효주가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효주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빠 오십 살까지 배구할 수 있어요?
아빠가 어떻게 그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오십 살에 아빠가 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최대한 뛰어볼게. 효주야.
아빠 계속 다른 팀 안 가고 대한항공에서 배구할 거야?
오.
이제 다른, 이제 다른 팀에서 안 데리고 가. 아빠 나이가 들어.
다른 팀에서 다른 팀 선수들 중에서 같이 뛰고 싶은 사람.
어, 효주도 좋아하는 시아 아빠. 시아 아빠랑 뛰고 싶었지. 근데 지금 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제 거의 둘 다 마지막이라.
어, 좋은 서브예요. 네트 맞고 넘어갑니다. 중앙 강타.
아, 아, 이런다고.
야, 여기서 파이프까지 나오네요. <laughs> 자, 그러나 지금 범실이군요.
네. 네. 네.
자, 지금 서로가 팔을 끌어당기고 있는데 한 선수 선수.
네.
아, 예, 선심이 아웃 들어서 아웃으로 갔습니다. 예.
쟤네 선심이 왜 쟤네야?
선심이 왜 쟤네야? 자기네 경기하느라.
선심들이 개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M
그리고 지금 한 선수는 경기를 하고 싶거든요.
그럼 이기고 싶거든요.
이게 뭡니까 진짜. 한 선수 선수는 저렇게 혼자 진지한 거예요.
저 혹시 저는 이제 올스타전이 처음이어서 그러는데 중간에 화장실을 가거나 이래도 되나요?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하지만 저는 갔다 오겠습니다.
자, 네, 중계차에서 된대요. 예, 다녀오세요.
지금 네, 지금 된다고 하는데 근데 저희는 사실 자, 작년에는 안 그랬거든요.
<laughs> 네.
라떼는 안 그랬거든요.
아이, 무슨 언제적 얘기예요.
야, 작년 거를 라떼라 그러냐? <laughs>
<laughs> 어, 뭐 주는 건가요? 어떻게 주는 거예요?
<laughs> 네.
공사 댄스랍니다.
네, 이 정도만.
공사년생들이 추는
저는 공사학번입니다. 네, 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 공사학번이세요? <laughs>
백토스 그바이리.
라인을 밟았는데.
라인 밟았는데 <laughs>
올스타전이라 주심 선심도 지금 약간 풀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laughs> 언제든 일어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리시브 길죠? 올려놓고 문성민. <laughs> 네, 넘어왔어요. 김지한 강타.
아, 대나 진짜.
한선수 선수는 또 불만이 많아요. <laughs>
어, 저 한선수 선수를 중학교 때부터 봤거든요.
네.
처음 봤을 때 한선수 선수가 앞니가 빠져 있어가지고 그 기억이 되게 좀 생생하긴 한데 벌써 한 서른여덟인가?
<laughs> 서른아홉이에요.
아홉인가?
서른아홉 됐죠.
네.
네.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선수 선수 결혼식 저 사회 제가 봤습니다.
아,
아, 사회를 보셨어요?
네, 제 친구 없대요. 물어봤더니. <laughs>
이제 많은 분들이 저랑 선수랑 같은 한씨여가지고 남매냐고 물어본 적도 있어요. 예전에.
약간 까칠한 게 비슷하긴 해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laughs>
<laughs> 한선수 선수의 이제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인데 유재석 씨와 똑같은 엠비티아이라서 그 이후에 유재석 씨가 하는 말을 이제 본인과 동일시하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본인이 나도 저 생각했어 이럴 거예요.
<laughs>
한선수 선수 귀가 지럽겠네요. <laughs>
심심할 때 배구 어때?